위로 올라갈 순 없어요. 다이빙 해야 돼요.
그래, 여기 손을 뻗어.
위로 잡지 그래.
아, 뭐야.
얘들아, 들어와. 계단으로 올라가.
안녕하세요. 방랑인이에요. 아, 오늘 가족들끼리 홍천에 있는, 홍천강에 있는 풀하우스에 좀 놀러 왔어요.
아들아, 살이 엄청 쪘어. 여기 살이 엄청 쪘어.
아, 겨울인데도 애들이 아주 상당히 좋아하는군요.
내 코.
이야, 뭐 여기가 뭐 하루 저녁에 돈 100만 원씩 한답니다. 이게 참. 우리는 뭐 생각지 못할 돈인데.
다이빙 해준다.
아, 장난이 아닙니다. 아주. 안녕하세요. 방랑인이에요. 아, 여기 아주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.
잡으러 간다.
소화가
이야, 참.
나 괴물 안 온다. 오늘은 놀고
겨울에도 여기 객실이 한 5, 6군데 되는데 꽉 찼어요, 아주.
어?
아빠, 우리 잡아먹는 거야.
어떻게 재밌나?
네.
재밌어요.
배고파. 나는 돌고래야.
아! 돌고래랑 물방울 잘 먹는다지.
범고래라고?
범고래야.
참
너희들을 잡아먹지. 친구들은 아직 안 왔어.
신났군요, 신났어.
다음에 친구들 오면 너희들을 다 잡아먹자.
아, 참.
동현이가 제일 통통하니까 동현이 잡아먹을까? 하린이가 제일 맛있을까? 발가락이 보이네. 아, 살려줘. 난 추워서 못 나가.
누가 범고래 못 나가.
오, 잘했죠.
나
어디 안 춥나?
네.
춥지 않아요?
네.
어,
뜨거운데요, 오히려.
해야 돼.
따뜻하니 좋지?
네.
<laughs>
범고래가 없네.
귀가 차가운 거
아유, 참, 물 뚝뚝뚝 떨어지면서 아주. 아,
범고래가 물에 지금
저기 저 보이는 곳이 홍천강입니다. 아,
어디 갔지?
미프야 제발 좀.
참, 홍천강은 고요하네요, 아주.
야, 물 밖으로 너무 튀지 마, 얘들아.
사람들이 여름엔 그렇게 많다니.
떨어져.
참,
나.
겨울에도 아주 끝내줍니다.
<laughs> 하랑이 왜 여기까지 왔어? 또 하랑이 있어.
애들 놀기는 아주 끝내주는 장소군요, 여기가. 참.
근데 난 이제부터
자, 여러분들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. 감사합니다.
사다리 해도 돼.